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K드라마 리뷰, 환혼 빛과 그림자, K드라마는 영혼 없는 판타지란 제목의 홍콩 언론의 기사와 고윤정의 성공을 가장 먼저 알아본 프랑스의 환혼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환혼이 종영하고 세계의 팬들은 드라마에 대해서 극찬을 쏟아냈고 넷플릭스 동양 판타지에서 부동의 일 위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언론에서도 극찬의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환혼의 성공이 불편한 나라가 있어 보입니다. 과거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아시아에서 공신력 있는 매체였는데 얼마 전 홍콩 반정부 시위를 거치고 나서 중국으로부터 많은 압박을 받으며 기사의 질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환혼은 세계에서 가장 대중적인 드라마 영화 평가 삼 대 사이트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점수가 짜기로 유명한 로튼토마토에서도 신선도 구십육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이엠디비에서는 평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팔 점으로 비교적 높은 점수를 받고 있으며 마이 드라마 리스트에서는 환혼 시즌 일, 이 모두 나란히 구 점 일 점의 높은 점수를 유지하며 역대 드라마 평점 순위 십팔 위와 십육 위에 올라 있습니다. 마이 드라마 리스트 인기 순위에서는 환혼 시즌이가 나의 아저씨 다음 순위인 팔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환혼 시즌이가 종영 후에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아주 혹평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이 드라마의 별 다섯 개 만점 중 이 점 오 개를 주며 제목에 넷플릭스 K드라마 리뷰 환혼 빛과 그림자 드라마의 영혼 없는 두 번째 시즌이 막을 내립니다란 제목의 기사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왜 이 홍콩 언론이 환혼 시즌이에 혹평을 쏟아냈을까요? 이면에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자국의 판타지와 비교해서 열등감의 표출이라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중국인들은 자국의 판타지가 전 세계 판타지 팬들에게 인기가 있다고 떠들어대지만 실상은 중국인들과 일부 동남아시아인들이 보는 마니아층 드라마로 전락한 지 꽤 되었습니다. 마이 드라마리스트의 전체 가장 상위에 있는 중국 판타지 댓글수와 환혼의 댓글수를 비교하면 중국 판타지엔 대부분의 중국인들이 남긴 댓글 만 칠천 개가 남아있고 환혼에는 사만 오천 개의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결국 이 차이가 한국 판타지와 중국 판타지의 현 주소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다음은 프랑스가 고윤정의 가치를 먼저 알아봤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프랑스 패션 브랜드는 이천이십이 년 환혼 시즌투 당시 우리나라 신인 배우격인 고윤정을 브랜드 모델로 깜짝 발탁했습니다.
이 의미는 프랑스에서도 K드라마 환혼의 세계적인 인기를 인정한다는 뜻이고 또 시즌투의 주인공의 인지도가 프랑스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인정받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이 년 당시 기사부터 보시겠습니다. 프랑스 패션 브랜드 마리떼 프랑수아 저보가 브랜드 뮤즈로 배우 고윤정을 발탁하며 십일호와 함께한 첫 화보를 공개했습니다. 화보에서 고윤정은 One Fine Day라는 컨셉트 아래 핑크, 그린, 블루 등 다채로운 컬러의 마리테 프랑스와 저보 이천이십이 윈터 컬렉션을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환상적인 블랙 배경으로 신비한 무드를 자아내는가 하면 다양한 겨울 액세서리를 활용해 사랑스러운 매력을 선보이며 라이징 스타다운 면면을 드러냈습니다. 고윤정은 K드라마 최고의 판타지라 극찬을 받는 환혼 시즌투의 주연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이 K드라마는 프랑스에서 생소한 K판타지를 프랑스에 각인시킨 드라마로 남아있습니다. 다음은 환혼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퍼펙트, 환혼은 정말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십 점 만점에 십 점 드라마라고 무조건 말하고 싶습니다. 너무 좋아요. 서스펜스, 액션, 놀라운 음악, 놀라운 로맨스, 훌륭한 영상 촬영법, 그 놀라운 플롯이 모두 있는 것처럼 oh my god, 저는 불과 며칠 전에 시즌원을 보기 시작했고 지금은 이 환혼 열풍에 갇혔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처음 제목을 봤을 때 너무 흥미로워서 칠월부터 보기 시작했어요. 평소에는 책 읽는 것을 선호하지만 지난 이 년 동안 K드라마에 매료되어 이렇게 멋진 드라마가 나올 때마다 보면서 중독이 되었습니다. 유머, 마법, 검술의 액션, 역사, 사랑, 우정이 모두 어우러져 자연의 아름다움과 함께 무너지는 환혼, 풍경은 장엄하다. 방금 시즌투를 끝냈고 이 드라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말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처음으로 리뷰를 작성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는 한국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았고 여기에 리뷰를 쓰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저는 사극이나 판타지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매해 정말 재밌게 보았고 사랑했던 드라마는 처음입니다. 각 캐릭터와 캐릭터는 매우 잘 작성되고 잘 생각되어 정말 좋은 스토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시즌투를 끝냈는데 맙소사, 정말 멋진 여행이었습니다. 환혼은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에도 정말 좋은 시작이었습니다.
각본, 연출, 촬영은 최고의 걸작처럼 웅장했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가 잘 제작되고 실행된 드라마의 예라고 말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청중이 보기를 바라는 것을 정말 잘 표현했습니다. 이 리뷰에 내가 얼마나 완벽하고 자세하게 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입니다. 감사 리뷰. 그들은 정말 모든 칭찬과 박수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Oh my God. 이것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이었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작가는 엄청난 행복한 순간으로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나는 시즌 원이 꽤 길기 때문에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즌 투가 내가 이것을 보도록 만들었고 나는 이것이 정말 훌륭한 플롯 작업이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나는 한국 드라마가 매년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이 기술, 영상 제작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를 향해 던지는 증오의 양을 기억할 때마다 나는 그들에게 미안함을 느낍니다. 이제는 한국 드라마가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이것이 예술이기 때문에 그렇게 몰두하고 이것에 투자하는 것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훌륭한 예술입니다. 나는 이 드라마가 오늘날 우리 세계의 냉정한 진실을 더 깊이 파고들고 반영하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단순히 좋은 것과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드라마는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삼십 부작이지만 끝까지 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독특한 스토리를 가진 판타지 드라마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아름다운 걸작을 이끌어내기 위해 모든 배우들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것은 로맨스, 판타지, 역사, 유머, 우정과 행동의 조화입니다. 브이에프엑스는 마음을 사로잡으며 화면에 계속 빠져들게 합니다. 두 배우 모두 예쁘고 각자의 역할을 훌륭하게 해냈습니다. 주요 주연의 변화가 스토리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은 완전한 오산이었고 흥미롭게도 다음 십 화를 압도적으로 만듭니다. 왕세자, 당구, 초연, 김도주, 이사부 등 환혼에 나오는 모든 분들이 너무 잘해주셨어요. 다 제 취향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상치 못한 아름다운 결말입니다. 파트투를 보기 위해 거의 사 개월을 기다렸지만 완전히 가치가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걸작을 놓치지 마세요. 이 드라마가 좋은 이유는 줄거리입니다. 잘 만들어진 스토리와 캐릭터가 있으면 스토리를 보거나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말 그대로 시청을 마쳤으며 지금까지 본 최고의 픽션 판타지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각 배우는 각자의 역할에 완벽하게 선택되었으며 그들은 각각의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었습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 어느 날 밤 자발적으로 이 드라마를 시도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이것을 보는데 절대적인 즐거움이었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일부와 함께 거기에 있습니다. 나는 파트 원을 좋아했다가 파트 투를 더 좋아했고 피날레는 작가와 배우들에게 완전한 경의를 표하며 완벽한 마무리를 지었다. 할리우드가 우리 목을 짓누르는 것처럼 보이는 강요된 정치 없이 이 드라마는 그저 깨끗하고 좋은 드라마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파트 쓰리를 좋아하지만 이해하고 완제품에 만족합니다. 저에게 즐겁고 신나고 감동적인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본 것 중 가장 흥미롭고 장엄한 한국 드라마입니다. 스토리라인, 캐릭터, 성격, 힘, 관계, 풍경, 대화 및 그 사이의 모든 것이 절대적으로 놀랍습니다. 진정한 K드라마를 즐기고 싶은 모든 사람들에게 꼭 한번 놓치지 않고 시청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 드라마가 얼마나 많은 것을 제공하는지 알면 놀랄 것입니다. 홍자매가 그린 놀라운 출연진과 이야기가 있는 이 드라마는 가상의 마법사 세계와 그들의 힘을 보여주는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옛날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이 드라마는 한국 텔레비전 역사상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참고해 주세요. 내 말로는 이 시리즈의 정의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일 부와 이 부 모두 매 순간을 절대적으로 사랑했습니다. 와우, 나는 지금까지 이 시리즈의 어떤 측면도 빈틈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환혼을 좋아하는 이유, 사극을 좋아한다면 판타지를 좋아한다면 안 볼 이유가 없습니다. 스릴 사이에 로맨스가 있고 서스펜스 사이에 코미디가 있습니다. 뭐가 더 필요해요? 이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입니다. 이것은 나를 K드라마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끝나는 게 너무 아쉽지만 그 결말이 너무 완벽하고 옳았어. 앞으로도 이재욱 예쁜 얼굴 매일 볼 수 있게 계속되었으면 좋겠어요. 별 백만 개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정말 극찬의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드라마의 마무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평범한 판타지에서 의미 있는 명작의 반열에 올려놓은 화룡점정 같은 대사가 바로 이 박진의 대사인 것 같습니다.
하찮은 것에 마음을 두면 정말로 원하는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악은 이토록 거침없이 자신의 길을 가는데 어째서 선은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